네, 여러분 2편이고요. 네, 제가 지금 할 거는요. 아이고. 뭐를 할까? 네, 기억났습니다. 여러분 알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초보님들에게 알려드리는 건데, 네, 완전 재밌습니다. 일단 이걸로 폭탄하고 먹고, 그 다음에 버튼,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만 있으면 됩니다. 일단 여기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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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네, 길이는 마음대로 하세요. 아우. 네, 저는 좀 작게 할게요. 길이도 조금만 해놓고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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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네, 일단 밑에는 다 막아주고요. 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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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 이렇게 해주고요. 여기다가 폭탄을 다 설치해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전체 다 이렇게 설치해주시고, 네, 근데 멀리 날아가는 것, 아니, 여기에 잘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어요. 이렇게 해주고, 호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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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걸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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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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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, 아이고, 이렇게 해주고요. 근데 그 다음에 여기서 렉 걸릴 수 있습니다. 조심해주세요. redstone은 이렇게 다 붙여줍니다.
이렇게 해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합니다. 여러분, 쩌는 거 보여드릴게요. 갑니다. Let's go! 빵야! 네, 쩝니다. 네, 보이시죠? 완전 핵쩔입니다. 네, 쫄죠? 아까 전에도 거의 올라가고 있었습니다. 우와! 네, 쫄죠? 밑에 흑요석을 말아서 그렇지, 뭐 흑요석을요, 안 때리고, 그냥 이게, 그 뭐지? 잔디밭이죠? 그럼 요거 밑에 다 뚫리고, 홍수나요? 이거 다 들어오면서. 네, 그러면은 세 번째 거로 가죠.